오케이.
デュエル。
자, 연출은 나쁘지 않아. 하고 백룡도 반 정도 각성되어 있는 상태.
あなたの 番よ。
오케이, 스파크맨.
いちターン目、メインフェーズよ。
일단 저 가운데로 빨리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가운데에다가 센 몬스터 내는 게 중요한데 시작하자마자 백룡을 쓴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엑스 헤드 캐논하고 스파크맨 정도 소환해주고 지원군 깔아줄게요. 지원군 깔아주고 퇴출장치를 어... 여기에다가 설치하면 되겠다. 오케이, 그리고 완료할게요. 좋아.
準備はオーケー。
어, 근데 얘네들 다 강화해가지고 왔나? 얘네들 왜 이렇게 다 스탯이 좋아?
いっけー。
좋아, 좋아. 예, 트릭스터는 있어요. 마린세스는 없는 것 같은데 트릭스터는 있어요. 자, 아, 근데 이거 가, 아, 이거 내가 이긴다.
バト ルフェーズに 行こうよ。
내가 스킬이 있어서. 일단 배틀. 라이트 매직, 이건 뭐야? 공격력을 팔백 다운시킨다? 어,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공격봉인 지금 써서 이거 수비로 만들어 버릴게요. 좋아요. 이러면 가운데 카드는 내 거지.
いい手じゃない。
얘는 탈출, 퇴출당하고 이러면. 아니, 님들 근데 이거 가운데 카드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예, 지금 정식 출시된 신규 게임입니다.
モンスターが動くわ。
가운데 카드 먹으면 솔직히 일 등이야 이거. 일단 퇴출로 보내버려.
そのまさかよ。
오케이. 아, 지원군으로 애들 공격력 올려버리고.
そのまさかよ。
이러면 이제 가운데 카드는 제 거죠.
ナ イス。
좋아.
お次の相手はどなた？
어, 야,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이다. 오케이. 일단 진행 레인에 있는 모든 공격 표시 몬스터를 파괴.
タ ーン終了。
좋아, 좋아.
あなたの 番よ。
일단 드로우. 암석거인. 좋아.
にターン目、メインフェーズよ。
음, 이거 일단은 거인을 수비로 소환합시다. 여기에다가 수비로 소환하고 턴 종료하면 될 것 같아요.
いちレーンか らモンスターよ。数はいったい。
얘는 지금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턴 엔드.
準備 はオーケー。
좋아, 좋아. 백룡 색깔 왜 주황색인가요? 오늘 한 이십 번은 설명한 것 같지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 게임에서는 카, 카드를 강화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백룡이 이제 색깔이 이럽니다. 뭐야, 상대방도 백룡 소환했네? 야, 좀 세게 나오는데 애들? 어허.
스킬 발동해서 발명까지. 오케이. 여기선 백룡 일 tier임 님들.
バトルフェーズに行こう よ。
백룡을 우습게 생각하지 마라. 일단 배틀.
状況が一変することも あるわ。
일단 준비 완료할게요. 딱히 할 거 없으니까.
慎重にね。モンスターが動くわ。
아, 재물 소환 있어요 님들. 이거 백룡 소환하려면 소환 조건 이거 자그마하게 적, 적혀있는 거 보이죠?
ナイ
재물 두 장 받쳐야 돼요.
ス。やられた。
오케이, 일단 당했고.
ナイ ス。
링크 몬스터 수비력 영이어서 수, 그 변화에 좀 그거긴 해. 일단 부수고.
お次の相手はどなた？
좋아. 이거 두 개 재물로 받쳐서 백룡 꺼낼게요. 그러면 딱 되겠다.
ターン終了。
좋아. 전투하고 나면 이제 공격력이 깎여요.
あなたの番よ。
이제 공격력이 곧 체력일 수도 있어요.
さんタ ーン目、メインフェーズよ。
어, 좋아 좋아. 일단은 백룡을 이번 턴에 소환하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 같고, 성방을 가운데에다가 세트 시켜놔야 되겠다. 가운데 터트려야 되겠는데? 아니지, 이거 어차피 올 때 파괴, 올 때 파괴되는 거니까 상관은 없구나. 여기에다가 소환하는 게 맞겠다? 하고 이거 두 개 제물로 바치자.
アドバンス召喚成功よ。
좋아요. 아, 홍채 수비로 두기에는 수비력이 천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홍채가.
準備 はオーケー。来た来た、あな たのエー
일단 에이스 몬스터 등장. 이러고 이제 사 레벨 이하 한 장 부술 수 있죠? 와, 저 친구 네오스네? 오케이. 세븐즈 로드 위치까지. 자, 백붕이 나왔습니다. 부술 카드 무조건 저거 부숴야 돼요. 사 레벨짜리가 저거밖에 없으니까. 부셔버려. 예, 공격력 표기, 표기되는 게 이제 출신마다 다르게 표기돼.
ス。ナイス。バトルフェーズに行こうよ。
배틀. 배틀도 친구들이 알아서 해준다고.
状 況が一変することもあるわ。慎重にね。
공격봉이? 내거 수비로 바꾸나?
な んなの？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님들. 이거 수비로 된다고 해도 막 그렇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일단 turn end. 이러면 <laughs> 수비로도, 아 그래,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이득을 하게 해줬네요. 상대방이 수비로 더 줬네.
目を離さないで。
안녕하십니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부숴줘.
お次の相手はどなた？
좋아 좋아.
ターン終了。
과금은 좀 사악한 것 같은데?
あなたの番よ。
일단 드로우. 엘프 검사. 좋아 좋아.
よんターン目、 メインフェーズよ。
엘프 검사 좋지. 이거 공격으로 바꾸고, 음...
今のところ モンスターは来てないみたいね。
몰라! 풀, 풀 전개해? 아 근데 수비로 먼저 간 볼게요.
どう動くべきかし ら。
이게, 이게 맞는 듯? 수비로 먼저 간을 볼게요. 하고 준비 완료.
準備 はオーケー。
좋아 좋아. 무조건 닥치고 공격이 좋은 것 같진 않아 이 게임. 아, 세븐즈 로드 매지션? 오케이.
エレメンタルロード。
야, 뭐야, 저거 왜 공격력이 왜 삼천삼백이나 돼? 무섭게.
ナイス。
오케이. 왜지? 발, 아, 발명 개수만큼 그렇게 되는구나. 발명 세 번 발동해서 스탯이 천이백 올라갔구나.
バトルフェーズに行こうよ。状況が一変することもあるわ。
배트.
慎 重にね。
준비 완료. 엥? 오른손 행방패 왼손 행거?
なんなの？
이런! 야, 내 백룡 돌려줘요. 아니, 이건 몰랐네. 순식간에 백룡 쓰레기 됐잖아. 야, 저거 왜 저걸 하필 내 라인에 소, 소환했냐, 근데?
モンスター が動くわ。
귀찮게.
ターン終了。
오케이. 근데 이거 거울의 힘은 직접 공격당할 때 발동이 돼가지고 일단 거울.
あなたの 番よ。ごターン目、メインフェーズよ。
내가 보기에는 근데 지금 이 자식 죽여야 돼요, 님들.
いち レーンからモンスターよ。
느낌이 왔어.
数は いっ体。
그냥 느낌 오지 않아? 그냥 지금 나, 내가 보기엔 이 자식 죽이는 게 맞거든?
準備 はオーケ
백룡 레인 한 번 출발하면 수비로 못 돌려요, 님들. 한 번 출발하면 수비로 못 돌려요.
ー。ナイス。
일단 공격력 증가시켜주고,
バトルフェーズに行こうよ。モンスターが動くわ。
일단 한 대 때려주고,
やられた。
백룡도 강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일단은 성방 아직 안 써지나?
次の相手はどなた？ターン終了。
오케이. 여기는 제가 안 막을게요. 어차피 성방 라인이니까.
あなたの番よ。
일단 드로우. 매드 데몬.
ろくターン目、メインフェーズよ。
좋아. 그냥 팠던 구멍 계속 파. 준비 완료. 백붕이 여기선 행복할 겁니다.
準備 はオーケ
그래도. 아, 뭘 나만 패. 비늘만보 나왔다. 함정은 자동 발동이에요. 약간 하스스톤 비밀이에요, 함정은. 중간에 라인 바꾸는 카드 있던 것 같던데? 이, 있는 것 같던데 일단 어떤 카드인지 모르겠네요.
モンスター召喚。
저번에 했을 때 있었거든? 라인을 바꿔버리는 카드가.
ー。バトルフェーズに行こうよ。
일단 배틀. 어우, 공격력 엄청 증가시키네. 좋아, 좋아.
モンスターが動くわ。
이래서 이제 가운데 카드를 먹어야 된다.
そのま さかよ。
参ったな。
야, 근데 그냥 다 부셔버리네. 내 라인, 내 라인에 오는 놈들 다 부셔버리네. 생각보다 더 좋은데, 성방?
さあ、覚 悟なさい。
저, 저 친구까지 부셔버린 거 봤죠? 이게 그래서 가운데 카드를 먹어야 돼.
ね え見て、あなたが トップよ。
좋아, 좋아. 성방 믿고 배 째는 게 진짜 좋네.
ターン終了。
오케이.
一気に決めちゃ
수비봉인. 수비봉인은 아까 좀 나오지. 이제 extra turn이니까 draw가 이렇게 쫙쫙 땡겨집니다.
え。ななターン目、メイ ンフェーズ。
이거 그냥 수비벽만 세우면 돼. 이제 오는 것만 막으면 돼. 비트론으로 이거 수비로 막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 막아줘.
今のところモンスターは来てないみた いね。
준비 완료. 좋아.
どう動くべきかしら。
예, 라이프를 뺏는 거예요. 흡혈이에요. 흡혈. 여기 게임은 룰이 그겁니다. 라이프 흡혈입니다. 좋아 좋아.
準備は オーケー。
약간 듀링처럼 보이스 잘 돼 있긴 해 확실히. 하고 비트론 소환해주고.
モンスター召喚。
도적 몬스터즈라니. 근데 이거 내가 이겼다. 저 친구 내, 내 이 라인을 어떻게 감당할 건데.
スキル発動。
バトルフェーズに行こうよ。
トラップカード発動。
어? 다크레버레이션? 이거 공격력 수비력 떨궈버리는 거 아닌가?
な んなの？
근데 <laughs> 왜... 아, 진행 레인에 있는 것만 부수는 거구나.
魔法 カー ド発動。
아, 그러니까 쓸데, 쓰잘데기 없는 것만 이걸 내렸네. 효과 발동.
状況が一変することもあるわ。慎重にね。
신의 카드는 없고 지금 엑조디아 말곤 따로 없어요. 사만신 카드는 아직 없습니다.
なんなの？
뭐야, 이거 강제로 공격으로 바꿔버리네? 저 친구 공격하라고? 얌전히 벽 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난리야?
モンスターが動くわ。
아, 때려.
やられた。
아, 보이스 영어하고 일본어 있어.
お次の 相手はどなた？
영어, 일본어. 근데 님들 영어 듣기 싫잖아.
観念なさい。
이렇게 이제 다구리 당하면 끝납니다, 님들. 이 상황을 조심해야 돼요.
一安心 ね。
이 상황을 조심해야 돼요. 아, 됐다. 이제 한 명 죽이면 이제 라이프 순서대로 높은 사람이 일 등 가져갑니다. 죽은 사람이 꼴등이고.
最高に盛り上がるデュエルだったわ。
그러니까 님들도 다굴 조심하세요.
ちょっと焼けちゃうくらいにね。
사실상 삼 대 일? 아니 근데 임시동맹 맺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 우리 육아 친구는 아무런 공격 안 당해서 삼 등 했잖아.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삼국지가 아니고 사국지라고? 이제 검무술, 검무술수에 약한 자는 살아남을 수 없는 건가? 나대면 죽는다.